자, 이번 영상에서는 단타 하시는 분들이 아시면 좋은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 좀 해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시장에서 과연 지금 시장을 봤을 때 장기 투자가 답일지 단타가 답일지 아니면 짬뽕이 답일지 어떤 것을 선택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장기 투자도 쉽진 않겠지만 단타라는 것도 참 어렵습니다. 저도 지금까지 단타를 하면서 이 단타 매매가 쉽다, 돈 복사기다라 생각한 적은 없기 때문에 항상 정성을 다해서 신경을 써서 매매를 합니다. 단타가 어려운 이유를 따지자면 정말 많을 텐데 그 많은 이유 중에 제가 지금 말하고 싶은 하나를 꼽아보자면 단타가 정말 어려운 이유는 영상 제목처럼 벌 때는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이렇게 벌고 잃을 때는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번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금액을 잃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아주 쉽게 생각을 해서 그냥 벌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닌가, 무조건 소수점만 먹으면서 계속 수익을 쌓아가면 되는 게 아닌가 쉽게 생각을 할 수가 있지만 그건 제 생각으로는 불가능하다 생각합니다. 아무리 단타를 잘하시는 분이라 하더라도, 단타 고수라 하더라도 승률은 그렇게 높지가 않을 것입니다. 요즘 안 그래도 돌파 매매도 어렵고 뭐 여러 가지 매매 방법이 있겠지만 아무리 잘하시는 분이라 하더라도 승률이 저는 칠십 퍼센트 넘기가 어렵다고 보고 있습니다. 뭐 하루는 백 퍼센트도 나오겠지만 달 단위로 한 세 달 단위로 끊어서 승률을 내보면 저는 칠십 퍼센트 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뭐 보통은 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잘하시는 분들도 이 정도 승률을 유지할 거라 생각을 하는데 당연히 이 정도 승률이 나오면은 벌 때 이만큼 벌고 잃을 때 더 많이 잃으면 손해보는 구조가, 구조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 단타는 접근성이 너무 쉬워서 처음부터 장기 투자할 생각이신 분들이나 나는 단타는 절대 안 해야지라 생각하신 분들도 블랙홀처럼 빨려오는 게 단타입니다. 저 역시도 처음에 제가 공개한 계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처음 주식 시작했을 때 깡통 계좌에서 첫 달은 엘지전자를 몰빵해놓고 한 달 동안 매매를 하지 않았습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는 장기 투자하려고 시작을 했으니까 제가 단타꾼이 될 거라고 상상도 못했습니다. 엘지전자를 처음에 매수하고 한 달 동안 내가 가지고 있는 엘지전자가 너무 지루하고 다른 종목들이 뭐 옆에서 상한가를 갔니, 십 퍼센트가 올랐니, 이런 소식들이 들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지루한 주식을 팔고 다른 주식을 사고 싶은 유혹이 강하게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단타에 손을 대기 시작하면 헤어나기 힘든 늪에 빠지게 되는데 대단한 착각을 하면서 늪에 빠지게 됩니다. 뭐 예를 들어가지고 과거에 은행 이자가 일 년에 일 년 기다려야 이 퍼센트를 주는데 단타 치면은 이 퍼센트를 이렇게 쉽게 번다는 생각과 함께 또 잠깐 손가락 까딱했는데 이 돈이 벌린다고 생각을 하게 되면 대단한 착각을 하게 됩니다. 그게 계속 유지될 수 있을 거란 착각을 하게 되는데 저 역시도 처음에 회사 때려치우고 전업 투자자 할 때 아, 하루에 딱 이 퍼센트만 먹자. 하루에 십만 원씩 그냥 일당 정도만 먹어보자 라고 생각을 했지만 실제로 매매를 해보면 그게 불가능한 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단타 매매를 하면 결국에 다시 뺏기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일, 이 퍼센트를 잘 벌었어도 승률이 엄청나게 높은 팔, 구십 퍼센트 나오는 게 정말 어렵기 때문에 손실도 달고 살아야 되는 단타 입장에서는 다시 뺏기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무엇으로 극복을 해야 되냐? 이게 정말 중요한데 저 같은 경우는 제 주식 인생에서 초대박이란 단어를 완전히 삭제했습니다. 뭐 그러니까 아주 가끔씩 나오는 몇 배씩 올라가는 이런 대박 종목들, 뭐 연속 상한가 가는 대박 종목들, 저는 제 인생에서 이런 대박 종목들을 완전히 포기했습니다. 신라젠도 첫날에는 매매하긴 했지만 뭐 그 뒤에 계속 올라갈 거란, 내가 몇 배씩 먹어야 될 거란 생각조차 하지 않았으며 당연히 그 생각을 하지 않으니까 적당히 먹는데, 당연히 적당히 먹는다 하더라도 저는 이것을 알 수 없다면은 단타를 유지하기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아무리 잘해봤자 어, 보통은 한 종목당 수익률이, 단타로 수익률이 뭐 적게는 소수점 영 점 오 퍼센트에서 뭐 한 종목에서 잘 풀려봤자 삼 퍼센트를 잘 넘지 않습니다. 그리고 손실 볼 때, 제가 예전에는 뭐 한 종목당 손실 볼 때 이, 삼 퍼센트씩 손실이 나가곤 했는데 요즘에는 제가 본전 손절에 대해서 꾸준하게 말씀드리고 있지만 본전 손절이 예를 들어가지고 내가 이만 원에 샀는데 바로 탄력받아서 한 이만 이백 원까지 오르다가 추락한다. 본전까지 내려올 것 같다. 그러면은 이 위에 호가에서 던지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제가 손절을 할 때는 오히려 플러스 뭐 몇천 원, 몇만 원 먹고 손절을 하거나 손절 아닌 손절을 하거나 아니면 완전히 본전, 수수료 세금만 납부하는 본전에 매도하거나 아무리 길게 끌어봤자 보통은 일 퍼센트를 잘 넘기진 않습니다. 일 퍼센트에서 영 퍼센트에서 한 아무리 길어봤자 이 퍼센트. 그래서 제가 본전 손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으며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게 본전 손절을 잘해야 된다 이 말이 아니라 사실 이렇게 매매를 한다 하더라도 남는 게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이렇게 한 번은 수익 내고 한 번은 깎아먹고 백만 원 수익 내고 다음에 칠십만 원 깎아먹고 그리고 삼십만 원 수익 내고 또 팔십만 원 깎아먹고 이렇게 계속 한 달 동안 치고 박는다는 겁니다. 치고 박다 보면은 뭐 수익이 오백까지도 갔다가 뭐 갑자기 보합까지도 갔다가 마이너스 갔다가 다시 삼백 갔다가 왔다 갔다 거리면서 결국에 이 단타로 남기기가 상당히 어려운데 단타로 결국에 수익을 쌓을 수밖에 없는 구조가 가끔씩 찾아오는 대박을 만들 수 있어야 됩니다. 제 매매 영상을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단타로 순식간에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가 아니라 순식간에 오 퍼센트부터 많게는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먹는 장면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평소 매매는 그냥 손실을 달고 살아야 되니까 치고 박으면서 뭐 남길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이 가끔씩 찾아오는 대박을 노리기 위해서 할 거 꾸준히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꾸준히 본전에 손절하면서 매매할 거 하면은 가끔씩 찾아오는 대박을 노릴 수가 있는데 이 가끔씩 찾아오는 대박은 어, 적당히 먹는 게 중요한데 적당히 먹으면 한 이, 삼 퍼센트에서 익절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 적당히 먹으려고 대기를 하는데 생각보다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올라가는 속도가 빠르거나 생각했던 것보다 매수가 아주 강한 종목이 꾸준히 하다 보면 나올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나는 유신이란 종목을 이 퍼센트 떼려고 샀는데 갑자기 이게 한순간에 이, 삼 퍼센트가 눈 깜짝할 사이에 오른 다음에 그 뒤에도 매수가 계속 붙어서 너무 쉽게 올라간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자연스럽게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많게는 이십 퍼센트 그리고 아주 운이 좋아가지고 엉덩이가 가끔씩 무거워져가지고 상한가를 먹어서 다음날 갭상승까지 먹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이 상황이 물론 한 달에 한 번도 안 나올 때도 있고 한 번, 두 번 아니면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은 세 번, 네 번, 다섯 번 그 이상 나올 때도 있습니다. 한 달에 몇 번 나올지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내가 치고박는 매매에서 충실하게 매매를 하면서 지킬 거 지키면서 계속 본전에 잘 손절을 해주고 계속 꾸준히 하다 보면 이 가끔씩 찾아오는 내 생각보다 매수세가 강한 종목에서 버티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종목들이 찾아와가지고 계좌를 키워준다는 겁니다. 제가 십 년 동안 이랬습니다. 중간에 한 이 년 정도 정체기가 있었지만 계속 한 달 누적 손익이 플러스 백만 원, 마이너스 백만 원, 또 플러스로 삼백 이렇게 계속 치고박다가 또 영 원 됐다가 한 방에 찾아와가지고 플러스 천, 또 여기서 리듬 잘 타가지고 플러스 천오백 이런 식으로 계좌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이번 시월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저는 시월 시장 기대도 안 했습니다. 당연히 요즘에 새로운 달이 시작할 때마다 항상 하는 생각이 이번 달은 절대 원금에서 손실 나지 말자, 본전만 지키자, 이 생각 가지고 전혀 기대를 하지 않고 시장에 임하기 때문에 그냥 치고박는 것에 충실하려고 아무런 기대를 하지 않은 상황에 신라젠이 거래가 재개되었습니다. 거래 재개 전날까지만 하더라도 저는 이 종목이 제 머릿속에는 아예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완전히 잊혀진 종목인데 갑자기 이슈가 돼가지고 합리적인 가격에 들어오게 된다면 가끔씩 이런 상황이 나오는 대박 이벤트이기 때문에 신라젠 첫날에 이십삼 퍼센트 정도 수익을 얻었습니다. 전혀 기대를 하지 않았지만 그냥 꾸준히 치고 박을 거 박으면서 상황에 집중하고, 그리고 내가 만든 계획대로 주가가 움직일 때 들어가니까 한순간에 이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나중에 영상을 올려드리긴 하겠지만 이 가끔씩 터지는 대박 때문에 결국에 단타 계좌가 살아남는 것 같습니다. 대신에 이 대박은 가만히 있는다고 찾아오는 게 아니라 평소에 내가 하는 것에 충실해야 됩니다. 평소에 하고 있는 거 충실하게 하는데 그 상황에서 특이점이 발견이 될 때 매수가 아주 강하다든지 순식간에 호가를 치고 올려가지고 정말 쉽게 오른다든지, 대표적인 상황이 신규주에서도 한 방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는 경우가 많아서 신규주 첫날에는 잘 모르시는 분들에게 도박이겠지만 첫날에도 분위기만 잘 활용할 수 있으면 충분히 수익을 얻을 수가 있으며 첫날이 아니더라도 둘째 날, 셋째 날 그게 떨어지지 않는 구간에서 가끔씩 찾아오는 대박을 만들기 때문에 제가 신규주를 좋아하는 이유입니다. 여기서 가끔씩 찾아오는 대박을 만들어 줄까봐. 물론 항상 손절을 이렇게 잘 하는 게 아니라 저도 가끔씩은 엄청 크게 얻어맞을 때가 있습니다. 귀신에 홀린 것처럼 저도 잘 대응하지 못할 때가 있는데 그때는 뭐 한 방에 손실이 오백, 천 그것보다 심하게 난 경우도 많아서 퍼펙트하게 수익이 날 수는 없지만 지킬 거 지키고 치고 박으면서 하고 있다 보면 결국에 가끔씩 찾아오는 이 대박 종목들 때문에, 대박 수익률 때문에 계좌가 유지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장이 열릴 때 당일 뭐 수익이 플러스 백만 원이든 별 생각이 없습니다. 어차피 뭐 손실 보면은 또 뺏어 갈 거니까. 그리고 손실을 뭐 본다 하더라도 아무런 생각이 없습니다. 어차피 치고 박는 과정이고 내가 중간에 엄청나게 큰 손실만 아니면 한 오백만 원 이상 손실만 아니면 충분히 치고 박는 과정이기 때문에 절대 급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일 오전에 매매해서 수익이 나지 않고 손실이 났다 하더라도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계속 대박만 노리려고 이 대박이 언제 찾아오냐라고 좀 답답할 수 있겠지만 기대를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큰 법이라 아예 기대를 안 하고서 나는 그냥 시장에서 내 할 일을 하는 거다. 여기 출근해가지고 돈을 쫓는 게 아니고 그냥 내 할 일만 하는 거다라 생각을 하고 있어야지 뜬금없이 어떤 종목이 찾아온다던가 돈을 가져다 주는 종목이 알아서 찾아올 때까지 할 일만 하고 있으면 된다는 겁니다. 주식은 무조건 수익만 보는 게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고 손실을 평생 달고 살아야 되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손실에 순응해지면서 치고 박으면서 계좌를 어떤 식으로 누적시킬지에 대해서 생각을 하지, 이 이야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깨달으신다면 앞으로 내가 계좌를 어떻게 키워나가야 될지 목표가 뚜렷하게 생기지 않을까 생각됩니다.